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삼 학년 이 학기 사회 열다섯 번째 시간이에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삼 단원 가족의 형태와 역할 변화에서 옛날과 오늘날의 가족 형태를 비교해보고 가족 구성원의 역할이 변화한 까닭을 알아보아요. 먼저 확대가족에 대해 알아보아요. 확대가족은 결혼한 자녀와 부모가 함께 사는 가족을 뜻해요. 삼 대 이상이 함께 사는 가족이에요. 그래서 확대가족은 가족 수가 많은 편이고 옛날의 가족 형태예요. 물론 오늘날에도 확대가족을 볼 수 있어요. 확대가족과 비슷한 개념으로 대가족이 있어요. 대가족은 가족 구성원 수가 많은 가족을 뜻해요. 이번에는 핵가족에 대해 알아보아요. 핵가족은 결혼하지 않은 자녀와 부모가 함께 사는 가족의 형태예요. 가족의 수가 상대적으로 적고 오늘날의 가족 형태예요. 확대가족과 핵가족에 대해 알아보았으니 옛날과 오늘날의 가족 형태를 비교해보아요. 옛날의 가족은 확대가족의 형태였어요. 옛날에는 주로 농사를 지어서 일손이 많이 필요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다가 산업이 발달하면서 도시가 만들어지고 다양한 일자리가 생겼어요. 그래서 오늘날의 가족은 핵가족의 형태예요. 개인 생활을 위해 독립하는 경우가 늘어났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취업을 위해 도시로 가고 교육과 편의시설을 위해 다른 지역으로 이사가기 때문이에요. 또한 할아버지 할머니는 농사 지으며 살 수 있는 고향을 떠나고 싶지 않기 때문이에요. 다음으로 옛날의 가족 구성원 역할을 알아보아요. 옛날에는 집안일은 주로 여자가 하고 바깥일은 주로 남자가 하는 등 가족 구성원의 역할이 구분되어 있었어요.
할아버지는 손자에게 글 공부를 가르쳐 주시고 할머니는 손자, 손녀를 돌봐주시고 집안일을 하셨어요. 아버지는 농사일이나 바깥일을 하시고 어머니는 집안일을 하고 우물가에서 물을 깃고 아이를 돌보았어요. 그리고 여자아이는 집안일을 돕거나 바느질을 했고 남자아이는 할아버지와 글 공부를 했어요. 이번에는 오늘날의 가족 구성원의 역할을 알아보아요. 오늘날에는 남녀의 역할 구분이 없어졌어요. 부모가 모두 일하는 경우가 많아졌고 집안일을 가족 구성원이 함께 나누어 해요. 그리고 부모가 함께 자녀를 돌보고 집안의 중요한 일을 가족 구성원이 함께 의논해서 결정해요. 마지막으로 가족 구성원의 역할이 변화한 까닭을 알아보아요. 먼저 오늘날에는 교육받을 기회가 늘어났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여성의 사회 진출이 활발해졌기 때문이에요. 또한 남녀가 평등하다는 의식이 높아졌기 때문이에요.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예요. 이제부터는 개념 확인 문제를 풀어보면서 오늘 배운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